안녕하세요, 재벌노동자예요. 오늘은 수조 근황을 한번 촬영해 보려고 하는데요. 지금 보시는 오스카가 상당히 많이 커졌어요. 원래는 진짜 빙어만 했는데 지금 되게 많이 커졌어요. 손가락 보실까요? 이 정도로 커졌어요 지금. 영상으로는 잘 안 보이시겠는데 이제 오스카가 진짜 많이 커진 게 저는 느껴지거든요. 지금 사료를 많이 먹어서 배가 보시다시피 복어가 됐어요. 동글동글하죠. 오스카 이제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물고기인데 아까 사료를 그냥 푸파처럼 먹더라고요. 푸드파이터. 그리고 이제 아로아나, 저 뒤에 있는 노란 거는 장난감인데 안구하락 되지 말라고 제가 여기 물 위에다 띄워놓은 거예요. 아로아나는 이제 WC 개체고요. 처음에 왔을 땐 등이 약간 휜 것 같아서 걱정했는데 지금 보니까 다시 멀쩡해졌더라고요. 아로아나는 이제 롱핀이네요. 이제 상당히 WC임에도 불구하고 좋은 개체를 제가 상아쿠아에서 받았습니다. 오, 하품. 하품하는 건 처음 보네요. 근데 요즘 좀 불안한 게 문제의 쏘가리 이 새끼. 쏘가리 이 새끼가 이번엔 또 아로아나한테 시비 걸고 다니더라고요. 저번에 cobalt blue snakehead한테 시비 걸다가 잡아먹어 버렸거든요. 그동안 수조에 참 많은 변화가 있었는데 wolffish랑 snakehead가 쏘가리한테 잡아먹혔습니다. 많이 빡쳐가지고 어떻게 해야 될까 생각하다가 아휴, 생먹이만 먹으니까 너무 까다롭네요. 돈도 많이 들고. 이제 나비비파를 한번 보여드려야 되는데, 나비비파 지금 히터 뒤에 이렇게 숨어 있습니다. 예, 숨어 있네요. 잘 안 보이실 건데 나비비파가 이제 얘도 많이 컸어요. 처음 왔을 때 손톱만 했는데 지금 되게 많이 커졌습니다. 문제의 쏘가리 초점 옳지. 쏘가리가 이제 먹성이 너무 좋아요. 이제 생먹이를 사다 줘도 몇 주면 갔는데 이제는 일주일도 안 됐는데 다 먹어버리네요. 너무 부담이 많이 됩니다. 걱정됩니다 제가. 아휴.
우리 아로하나 안 잡아먹히고 잘 커야 될 건데 일단 아로하나를 더 빨리 키울 생각입니다. 쏘가리가 공격하지 못하도록. 오스카랑 비파는 공격을 안 하는데 이제 아로하나를 공격하려 하더라고요, 쏘가리가. 오스카는 이제 오늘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더 이상 안 먹을 것 같습니다, 먹이를. 자, 그리고 광주 알펫에서 귀뚜라미를 샀습니다. 귀뚜라미를 한번 아로하나에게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와봐, 와봐, 옳지. 아이씨, 어디 갔어? 떨어뜨렸네. 이제 작은 걸로 줘야 되는데 귀뚜라미를 아로하나에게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로하나가 원래 귀뚜라미 먹고 살기 때문에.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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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에? 오, 공격 반응 좋아. 오스카가 먹을라네요, 오히려. 에? 에? 내가 그리던 그림이 아닌데? 귀뚜라미를 오스카가 먹어버렸네요. 새끼는 왜 이렇게 쫄보야? 저는 아로하나가 먹을 줄 알았어요. 원래 야생에서도 물고기 잡아먹고, 아니 물고기란다, 곤충 잡아먹고 사는 애들이라 아로하나가 먹을 줄 알았는데 오스카가 먹어버리네요. 오스카 밥 안 먹을 줄 알았는데 희한하네요. 일단은 두꺼비에게도 귀뚜라미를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비엔날레에서 잡아온 두꺼비 삑사리? 삑삑거려? 알았어, 밥 줄게. 삑사리가 밥 먹는 걸 한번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싶은데 한번 먹을지 안 먹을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까는 잘 먹었거든요. 오, 반응 보여, 반응 보여. 삑사리가 먹이 먹는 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뭐가 기어다니니까 관심을 보이네요. 오! 먹었습니다. 먹었습니다. 오, 먹었습니다. 오, 또 먹었습니다. 오, 삑사리 멋있는데 잘 먹고 아주 이쁩니다. 오, 이뻐 아주. 그래, 예, 오늘은 이 정도까지 보여드리도록 하고 다음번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뵈서 우리 여러분들께 재밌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빠빠이.